안녕하세요. 이천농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의견을 한번 묻고 싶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지금 여기가 저희 이제 지하주차장인데요. 지하주차장인데 겨우내 먼지가 앉아있고 막 이래서 청소를 좀 하느라고 하다 보니까 이제 저쪽 귀퉁인데요. 저쪽 귀퉁이에 굉장히 북덕가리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지저분하게 뭔가 하고 봤더니 제가 그 박스를 들어옮기려고 하니까 갑자기 새가 한 마리가 튀어나가더라고. 보니까 거기에 이런 새집이 있었습니다. 자, 이제 좀 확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자, 다시 한번. 아, 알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가 있는데, 제가 이거를 그 새집만 그대로 옮겨서 이 박스에다 집어넣어가지고 여기다 놨는데 새가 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새가 품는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좀 한번 뭐 열기가 있는지 없는지 제가 물을 만지고 와서 잘 못 느끼겠는데요. 여기 저희 집이 산속에 거의 산, 그 사방이 산이다 보니까 집에 새 둥지를 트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저번에는, 지난해는 우체통함에다가 새가 둥지를 틀어서 난감한 일을 많이 당하고 그냥 우체통이 새 집으로 둔감하는 그런, 둔갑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는데요. 요새는 오늘 이번에는 지하주차장에 이런 일이 있어서 제가 그냥 이거를 뭐 그냥 너 우리 주차장에 와서 더럽힌 주범이니까 치워, 그냥 치워버리는 건지 아니면은 이대로다가 어떻게 재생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, 혹시 부모가 그 새 어미가 와서 품지 않는다면은 이거를 인공으로 다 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좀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여쭙고 싶습니다. 아니면은 제가 그냥 거기다가 그대로 뒀어야 했는지 뭐 이런 아쉬움도 있지만 뭐 이미 벌어진 일이고 당시에는 또 거기가 굉장히 지저분해서 치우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. 이게 지금 여기가 이런 게 그냥 계속 물어다 놓고 해서 이렇게 집을 든든하게 줬는데 모르겠습니다. 여기 뭐 일, 열기가 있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원체 집을 잘 지어놔가지고 이런 일이 생겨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. 아니면은 혹시 이게 그 예미가 한 이틀 전이거든요. 이틀 전에 여기다 옮겨놨는데 품는지 안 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밖에서는 새소리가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. 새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는데 이거를 혹시 여기서 제가 잘못 건드린 건 아닌가 싶어서 그대로 놔뒀어야 되나 이런 아쉬움이 있는데, 예, 촌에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다 있네요. 이런 일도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의견을 다시 한번, 혹시 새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새에 어, 제가 어미가 오지 않을 경우 어떻게 또 솔직히 이거를 제가 인공 부활한다 해도 시키, 그 얘들을 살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주 그냥 지금 들어다 집어 던져버리든지 아니면은 그냥 여기다가 그래도 놓고 며칠을 더 기다려 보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구하고 싶습니다. 자, 이렇게 좀 후회가 되기는 해요. 제가 뭐냐면은 혹시 그대로 내비둘 걸 괜히 또 청소랍시고 한다고 그래서 이렇게 소중한 자연의 생명을 제가 손댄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, 아무튼 여기 이제 이렇게 있으면은 새똥에다가 이 밑에가 굉장히 지저분해지거든요. 예, 이런 일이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의견 부탁드리고, 어, 이 새 종류 솔직히 이 어떤 종류도 몰라요. 그냥 아주 꼬리가 좀 길고 날렵하면서 그 이쁘게 생겼다는 거, 검은색과 노란색, 뭐 그다음에 황색 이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새 명, 그 학명은 모르겠습니다. 학명은 모르겠고 그래서 지금 아무튼간 저도 이렇게 어렸을 때 빼놓고는 집안에서 이렇게 해마다 뭐 이런 일이 이런 일을 겪게 될 줄 몰랐는데 올해도 또 이런 일이 생겨서 영상을 한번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의 좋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은 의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